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삼 강 구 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선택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회의 결과는 빠짐없이 작성해서 공개해야 한다. 이 번 중요한 정보는 공식 회의를 통해 전달해야 한다. 삼 번 생산성 향상을 위해 정기적인 평가회가 필요하다. 사 번 모든 참석자의 동의를 받아서 회의를 열어야 한다. 오 번 회의에서 다룰 사항은 미리 작성해서 공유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회의, 회의, 평가회, 회의, 회의. 그래서 이 글은 어, 회의와 관련된 글이고 어, 바로 보면 meetings라고 회의가 이렇게 나오죠. 회의는 encourage, encourage는 격려하다, 용기를 주다, 뭐 이런 뜻입니다. 용기를 어, 경, 장려하다, 뭐 이런 뜻도 있죠. 여기선 장려하다의 뜻이 되겠네요. Creative thinking, 창의적 생각을 장려하고, 자, 병렬 구조죠. Encourage 일 번 and 이 번 can give you, 줄 수 있습니다. 너에게 생각들을 줄 수 있어요. 어떤 생각이냐? 여러분들이 may never have thought of, 절대로 생각지, 아마도 never have pp, 현재 완료입니다. 절대로 생각지 않았던 그 뭡니까? 생각을 떠올리지 못할 만한 아이디어를 당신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On your own 이렇게 돼 있죠. 자, 근데 여기도 보시면 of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를 우리가 목적어라 그러는데 thought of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어요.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꾸며줍니다. 네가 생각지도 못한, on your own은 너 스스로 이 말이죠. 네 스스로는 생각지도 못한 어, 생각을 준다. 자, 회의라는 것이 창의적 생각을 독려하고 장려하고 그 다음에 어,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However, 그러나 on average, 평균적으로 meeting participant, 자, participant 하면 참가자.
미팅 참가자들은 consider 고려하다, 고려합니다. About one third of meeting time. 자, one third 하면 일이고 얘는 삼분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third는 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분자, 분모 삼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삼분의 일 시간 동안, 대략 삼분의 일 시간 동안 생각을 하는데 to be unproductive. 뭘 생각하느냐? unproductive 하면 비생산적인. 삼분의 일 시간 동안 비생산적인 일을 생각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회의를 하는데 어, 회의 시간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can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회의를 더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형식 문장이죠. make 목적어, 목적격보. 어떻게 해석하냐? 목적어가 목적격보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겠죠. 더 미팅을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고 더 useful, 더 useful, 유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By preparing, 준비함으로써, well, 잘 준비함으로써, in advance. In advance 하면 사전에 라는 뜻입니다. 얘는 숙어예요. 자, 그럼 요 문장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겠죠. 네가 회의를 더 생산적이고 더 유용하게 만들 수 있다. 사전에 준비함으로써. 자, 아까 회의의 문제점이 뭐라 그랬습니까? 삼, 그 참가자가 삼분의 일 시간 정도를 비생산적으로 보낸다. 그럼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읽어나가면 되겠죠. 사전에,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사전 준비를 통해 더 생산적이고 어, 유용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이게 중요한 거죠. 정답은 사전에 해야 된다. 사전에 미리 작성해서 공유해야 된다. 이 부분이 되겠죠? 정답 오 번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should create 만들어야 합니다. List of items 목록을 만들어야 됩니다. items는 뭐, 뭐 아이템이랑 물건이란 뜻도 있는데 이제 뭐 말할 거리 이렇게 되겠죠. 사항의 목록을 만들어야 됩니다. To be discussed. 자, be 피피니까 수동태죠. items를 꾸며줍니다. 아이템들은 논의돼야 하니까 discuss는 논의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아, 여기서 끊기는 게 아니라 discussed and share your list with other participants before a meeting 이렇게 끊기겠죠. 그래서 잘 논의되어야 하고 공유할 아이템들. 아, 이게 아니라 자, 다시 요렇게 끊기고 미안합니다. 논의돼야 될 어, 씨. 논의돼야 될 아이템들을 어, 만들어야 하고 이 병렬 구조예요. Cre- should에 걸리는 게 create and shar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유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리스트를 다른 사람들과 다른 참가자들과 회의 전에 사전에 준비해서 할 일 목록을 만들고 어, 자, 논의 목록을 만들고 사전에 공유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it allows them to know. 그것이 알게 해줄 겁니다. 허용하게 해줄 겁니다. 그들이 to know 알게 해줄 겁니다. What to expect. 뭘 기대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미팅에서. 그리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to에 걸리는 게 expect and prepare 이렇게 되겠죠. Prepare to participate. 참가하기 위해 뭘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게 해줄 겁니다. 자, allow도 마찬가지죠. 목적어가 목적격보하게 하다 이렇게 뜻입니다. 그래서 미팅을 사전에 준비를 해서 논의 목록을 만들고 공유하게 하면 예, 참가자들로 하여금 뭘 기대하고 미팅에서 뭘 기대하고 expect는 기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뭘 준비할 것인지를 예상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미리 작성해서 공유를 해라. 이렇게 되겠죠. 예. 십일 번으로 이어집니다.